코골이, 영어로는 snoring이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코의 문제 때문에 코를 골까요? 사실 아닙니다. 코의 문제 때문에 코 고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코의 한쪽이 코가 막힌다고 해서 그날 밤 코를 골까요? 되게 아니죠. 코 근처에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코골이라고 번역이 된 겁니다. 영어로는 snoring, vibration sound, 진동음이 들린다라는 겁니다. 어디서 들릴까요? 우리가 숨 쉬는 거는 기도라고 하는 숨 쉬는 통로가 있습니다. 통로는 어떻게 구성되냐면 콧구멍, 비강, 그 다음에 우리가 목 뒤, 혀뿌리 뒤쪽에 있는 인두 부위, 그 다음에 아래쪽에 기관지로 나눠요. 성대 아래쪽은 우리가 하기도, 아래쪽 기도라고 하고, 성대 위쪽, 목 뒤쪽, 콧구멍까지를 상기도, 위에 있는 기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를 조금 좀, 좀 나눠서 또 한번 분류해 볼까요? 성대 아래쪽의 기관지는 연골로 된 파이프라인입니다. 터널이죠. 해부학 책을 보면 아주 동그란 원이 근육으로 연결 쭉 돼 있는 관이에요. 그게 우리가 폐포라고 하는 숨쉬는 마지막 말단 기관까지 연골로 쭉 연결돼 있어요. 가지를 쳐가면서. 자, 파이프라인이 잔다고 좁아지고 막히고 구부러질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코 고는 거나 수면 무호흡증은 하기도, 기관지의 문제로는 발생하지 않는 겁니다. 기관지 천식 있는 사람들은 이 기관지에 염증이 있거나 거기에 분비물이 축적돼서 숨 쉬는 게 거칠어지죠. 쌕쌕거리고 숨 쉬는 게 힘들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하기도의 문제로 인해서 코골이도 무호흡증이 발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위쪽으로 조금 올라가 볼게요. 우선 콧구멍을 볼까요? 낮에 입 다물고 코로 숨 쉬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은 사람이 밤에 잔다고 해서 콧구멍이 막힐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뭐 알러지 비염이 있거나 축농증이 심한 사람들은 낮에도 코로 숨 쉬는 게 어려우니까 입으로 숨 쉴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입을 다물면 숨 쉬는 게 힘들겠죠. 그리고 좁은 데로 공기가 통하니 옆에서 들어도 씩씩 하는 소리들이 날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아주 드물죠. 나머지 사람들, 코로 숨 쉬는데 불편하지 않은 사람들이 잔다고 코가 막힐까요? 콧구멍도 터널입니다. 우리가 비강이라고 하는 콧구멍을 통해서 목 뒤쪽까지 연구개가 있는 목젖이라는 그 부위까지는 터널로 구성되어 있는 거죠. 이 터널은 딱딱한 구조물이니 잔다고 해서 절대 좁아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남은 공간은 어디죠? 혀뿌리 뒤쪽입니다. 혀뿌리 뒤쪽은 우리가 경추의 라인이에요. 경추에 뼈가 쭉 라인이 있고 거기에 피부가 붙어 있으니까, 살이 붙어 있으니까 얘가 좁아질 수는 없어요. 얘가 이동해서 목구멍을 막을 수는 없죠. 앞쪽으로 와보면 뭐가 있죠? 혀가 있는 거죠. 혀는 근육입니다. 근육은 힘을 줄 수도 있고 힘을 풀 수도 있죠. 근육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골격근, 평활근으로 나눠요. 골격근은 뼈에 붙어 있는 근육이에요. 평활근은 내장 근육이에요. 얘는 내 의지로 조절되지 않습니다. 음식을 먹으면 알아서 움직여주고 그렇게 활동되는 거죠. 근데 골격근은 내 의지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두박근을 보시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상완골, 윗뼈에 붙어 있으니까 힘을 주면 붙어 있는 쪽에서 근육은 수축합니다. 그래서 팔이 이렇게 당겨지는 거예요. 혀는 어디에 붙었냐면요, 아래 턱에 붙어 있습니다. 혀가 힘을 주면 어떻게 되냐면 앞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혀를 누가 조절하냐면 호흡 중추가 조절해요. 숨골 중에 우리 학교 때 배웠나요? 기억나시나요? 숨골을 따져보면 연수, 뇌교, 중뇌 이 세 개로 나눕니다. 뇌교하고 연수 사이에 호흡 중추가 있어요. 엄마 뱃속에서 애가 앙 하고 태어날 때 얘가 비로소 일을 시작합니다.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아이가 숨 쉴 필요가 없죠. 엄마가 산소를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나면서 엉덩이를 차삭 때려서 애를 울게 만드는 거는 호흡 중추를 자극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얘가 숨 쉬는 거 명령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얘가 삼십 개에서 사십 개의 신경가지를 내려서 우리의 혀뿌리 근육, 목젖, 그 다음에 여기 뭐 인두 근육, 그 다음에 갈비살에는 좌우 열두 개 근육, 횡격막의 근육을 뇌 호흡 중추가 조절하는 거예요. 얘 명령에 따라서 얘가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죠. 자, 그런데 뇌가 깨어있을 때 각성 중추는 숨골을 뒤쪽을 타고 뇌로 올라갑니다. 숨골에서 나오는 호흡 중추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경세포들이 우리 생존에서 나오는 신경세포들을 자극해주는 자극자예요. 활성을 시켜주는 거죠. 또 뇌가 깨어있으면 계속 자극을 받게 되니까 호흡하는 일이 굉장히 열심히 하게 됩니다. 보통은 호흡 중추는 잘 때는 백 퍼센트 힘을 갖고 있다고 쳤을 때 깨어있으면 백오십 퍼센트 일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있으면 호흡이 되게 잘하는 거죠. 그리고 기도를 유일하게 막을 수 있는 혀뿌리도 삼십 퍼센트 앞으로 전진되어 있습니다. 내가 힘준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나는 가만히 있는데 혀는 앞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리고 누워 있어도 혀가 말리지 않고 뒤로 앞으로 나와 있으니 우리는 호흡하는 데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근데 잠자게 되면 이 각성 중추가 수면 중추에서 억제가 되게 돼서 우리는 잠을 들게 되는데, 이 각성 중추가 억제되니까 호흡 중추도 도와주는 힘이 우근이 없어지니까 힘이 백 퍼센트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은 누구나 아이든 노인이든 젊은 사람이든 간에 혀가 삼십 퍼센트 뒤로 밀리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 칠십 퍼센트의 기도로 숨을 쉬니까 잠잘 때 약간 쌕쌕거리고 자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혀가 뒤로 더 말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한 오십 퍼센트에 칠십 퍼센트 좁아지면 좁으니까 어떻게 되죠? 소리가 나죠. 그게 코골이입니다. 결국 목젖이 늘어져서 나기도 하지만 혀뿌리가 늘어져서 좁아져서 좁은 공간을 통과하는 소리가 시끄러워지는 소리가 나는 게 코골이인 거죠. 그리고 그게 구십 퍼센트 이상 좁아지게 되면 막히게 됩니다. 그러면 그게 숨을 안 쉬는 무호흡증이 되는 거죠. 베르니에 법칙이라고 우리가 옛날에 과학 시간, 물리 시간에 배웠던 건데, 좁은 공간에 공기가 통과할 때 그 안에는 음압이 형성된다라는 원리예요. 기도가 넓었는데 잘 때 이렇게 쭈그러지게 되면 좁아지면 공기가 통할 때 소리도 나지만 음압이 형성되니까 이게 확 붙어버리죠. 그래서 코골이가 오랫동안 방치되면 무호흡증으로 진행됩니다. 매일매일 고는 습관성 코골이 환자의 구십 퍼센트가 수면 무호흡증이 동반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코골이가 또 무호흡증이 잘 생기는 사람의 조건이 있어야 돼요. 첫 번째는 턱의 문제입니다. 이 아래 턱이 혀를 담고 있는 그릇으로 생각해 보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릇이 작아요. 그릇이 뒤로 가 있어요. 즉 무턱, 턱이 뒤로 들어간 사람들, 턱이 짧은 사람들, 이 턱이 이렇게 좁은 사람들. 서양 사람들은 얼굴이 긴 long face syndrome인데 여기가 좁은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좁으니 혀가 작은 게 아니니 말리게 되면 앞에 치아가 있으니까 혀는 어디로 말리죠? 뒤로 가는 거죠. 동양 사람들은 이런 긴 얼굴이 아니죠. 둥글둥글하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죠? 턱이 짧고요. 이 턱이 뒤로 들어가 있어요. 옆에서 보면 턱이 무턱들이 많습니다. 자, 그릇이 작은 거예요. 그릇이 뒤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혀가 뒤에 있고요. 작은 그릇 안에 혀가 꽉 채우고 있으니 기본적으로 깨어 있어도 기도가 좁은 사람입니다. 잠잘 때 좁아져 있는 상태니 또 좁아지니까 코골이가 잘 생기는 거죠. 그래서 턱이 작은 사람들, 무턱인 사람들이 가족력이 많습니다. 코골이 가족력이요. 두 번째는 살이 찌는 겁니다. 비만이 되면 뱃살만 찔까요? 속살이 찝니다. 이 목 안에도 연부 조직이 많아서 이 안에 지방이 침착돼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깨었을 때도 기도가 이런 굵기가 아니라 이렇게 좁아지는 거죠. 잘 때 늘어지면 또 좁아지는 공간이 더 좁아지니 수면무호흡증이나 코골이가 잘 생깁니다. 또 하나는 아이들은 편도선이 또 양쪽 목 안쪽에 자리 잡고 있어요. 물론 이 편도선은 중학교를 지나면서 되게 퇴행이 돼서 없어지지만 아주 드물게는 성인이 돼도 편도선이 남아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는 아데노이드라고 해서 여기도 또 남아있는 경우, 또 아이들의 경우에는 이게 커지면 기도가 기본적으로 좁은 거죠. 살이 안 찌더라도요. 그러다가 잘 때 늘어지면 또 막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나이가 드는 걸 들 수 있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술을 마시거나 피곤한 거가 연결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피곤하거나 술을 마시면 코를 안 골던 사람도 코를 골고, 무호흡증 있는 사람은 더 무호흡증이 심해지고 또 코를 더 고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노인들도 젊었을 때 코를 안 고는데 나이가 들수록 코골이나 무호흡증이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연구를 해보면 코골이나 무호흡증의 유병률은 나이가 들수록 기하급수로 높아지게 됩니다. 나이에 따라 높아지게 됩니다. 젊었을 때 생기는 것보다 나이 들면 훨씬 더 많아지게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요. 젊은 사람들은 피부가 탄력이 아주 탱탱합니다. 근육량이 촘촘하기 때문에 사실은 잘 때 호흡 중추가 수면에 의해서 좀 풀어진다 하더라도 기도가 조금밖에 안 늘어져요. 살이 탄력이 좋으니까 처지는 게 적은 거죠. 그런데 이게 사십 세가 되면 근육량이 줄어들어서 축축 늘어지게 됩니다. 오십 대 되면 더 늘어지고 육십 대 되면 더 늘어집니다. 남자들이 군대 가서 운동을 열심히 하면 조금만 운동해도 알통도 나오고 가슴이 막 나와요. 근데 중년이 넘어간 다음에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이 잘 안 붙어요. 여성들은 뭐 폐경 전에는 운동하게 되면 몸의 볼륨감이 이뻐지죠. 근데 폐경이 된 다음에 운동을 열심히 해도요, 이 처진 살이 잘 안 없어져요.
바로 여성 호르몬인 근육의 탄력을 높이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없는 것과 또 남자들의 경우에도 노화로 인해서 근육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잠잘 때 그 긴장도가 풀어지게 되면 축 늘어진 사람이 되는 거예요. 술을 마시게 되고 피곤하면 술과 피로가 근육의 긴장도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러니 잠잘 때 삼십 퍼센트 늘어지는 게 아니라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늘어지게 되면 코를 골게 되고 또 더 나아가게 되면 무호흡증으로 연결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뭐 수면 무호흡증을 일으킨 요인들은 유전적인 요인도 있고 또 선천적인 요인이라든지 해부학적인 문제, 다양한 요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지금 말씀드린 대로 구조적인 문제, 비만의 문제, 또 근육의 탄력도, 노화나 술에 의한 문제들이 가장 흔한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깨어있을 때는 숨 쉬는 게 전혀 문제없고 잠잘 때만 숨이 기도가 좁아져서 막히게 되니 사실은 수술적인 치료를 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깨어있을 때도 기도가 좁아져 있으면 우리가 공사를 해서 길을 넓게 만들 필요가 있죠. 깨어있을 때는 길이 넓은데 잘 때만 좁아지니 이 수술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기도를 조금 넓혀준다 해서 살이 덜 늘어질까요? 어떻게 잘못 수술하면 살의 긴장도가 더 떨어져서 축축 늘어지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자, 일반 사람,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코 고는 걸 모르는 거죠. 옆에서 얘기를 해줘서 아는 거죠. 당신 잠잘 때 너무 코를 골아? 그런 얘기가 이제 피곤해서 그런 날이라고 연결이 되는 것뿐인데 대부분은 코를 조금씩 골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할 때 고는 거는 정말 피곤한 거죠. 근육이 늘어지는 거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 피곤하지 않은데도 술을 마시지 않은데도 매일매일 코를 골게 되고 자고 나서 개운치 않고 자고 나서 입이 바짝바짝 마르거나 물을 마셔야 되는 경우가 있다면 이거는 단순한 코골이는 아닙니다. 우리가 코골이는 소리는 날지언정 내가 숨 쉬는데 문제가 없는 사람을 코골이라고 그래요. 단순 코골이죠, 이런 경우는요. 우리가 떨려도 숨 쉬는데 문제 없고 우리가 환기라고 하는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는 과정에 문제가 없으면 건강한 거잖아요. 숨 잘 쉰 거잖아요. 이런 경우는 치료의 대상이 아닙니다. 다만 문제는 베드 파트너가 문제인 거죠. 같이 자는 사람이 시끄러워서 못 자게 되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되니까 그런 경우에는 베드 파트너를 위해서 코골이나 또는 수면 무호흡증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편도선이 크거나 아데노이드가 크거나 이런 경우에는 수술하지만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대부분은 양압기라든지 구강내 장치라고 하는 틀니 같은 거를 사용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잘 때만 기도를 넓게 해주는 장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노력을 해도 자고 나도 개운치 않고 또 무호흡증이 관찰된다면 이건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누구나 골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사람들만이 유일하게 코를 고는 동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요즘에 이제 애완견들을 키우거나 고양이를 키우는 경우에 아, 우리 개도 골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동물들하고 사람하고 차이가 뭘까요? 왜 사람만 코를 곤다고 할까요? 사람만이 누워서 잡니다.
동물들은 서서 자거나 앉아서 자요. 물론 개를 유튜브 영상 보면 개도 벌러덩 누워서 자는 경우도 있고 고개를 약간 돌려서 이렇게 자는 경우도 있으면 혀가 늘어지니까 중력에 의해서 혀가 아래쪽으로 처지는 상황이 유발되게 되면 골 수 있겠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사람만 하늘을 보고 자죠. 하늘을 보고 자는 동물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동물들은 씹고 먹는 것들이 발달되기 때문에 아래턱이 되게 발달돼서 턱이 굉장히 길어요. 그렇게 되니까 이 기도가 좀 넓죠. 이게 앞으로 나왔으니까. 사람들은 말을 해야 되잖아요. 발생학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언어의 발달로 인해서 사람들의 턱은 작아졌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불의 발견으로 인해서 우리는 음식을 날것을 먹는 게 아니라 구워서 먹고 조리해서 먹잖아요. 그러니까 강한 이빨이 필요 없었던 거죠. 그런 이유로 불을 통해서 우리가 음식을 쉽게 먹게 되면서 이 턱이 좀 발달이 적어지고 뒤로 늘어가면서 언어가 시작이 됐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발생학적으로 그렇게 됐다는 것보다는 현재 우리가 턱이 작고 어떤 동물보다도 사람보다 턱 작은 동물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뭐 침팬지를 봐도 원숭이를 봐도 사람하고 유사한 침팬지, 원숭이, 오랑우탄을 봐더라도 턱이 훨씬 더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작은 턱을 갖고 우리가 그걸 통해서 언어도 얘기를 하고 또 말도 하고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기도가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만이 누워서 잘 때 코를 곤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 코를 골고 피곤할 때 고는 것 정도는, 그리고 내가 자고 나서 개운하는 게 문제가 없다면 그냥 단순 코골이고 굳이 옆 사람이 불편하지 않으면 치료의 대상은 아닙니다. 근데 옆 사람이 너무 불편해요. 그리고 같이 자기를 힘들어해요. 부부가 그것 때문에 각방 쓰는 것도 힘드니까 <laughs> 그런 경우에는 살을 빼시고 옆으로 자는 연습을 하시고 술을 안 드시고 덜 피곤하게 하시고, 그래도 안 되면 구강내 장치를 착용하시고, 그래도 해결되지 않으면 병원 와서 양압기를 쓰시면 됩니다. 네.